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드뷰입니다. 어, 오늘은 <clears throat> 썸네일에 나왔다시피 약간 덤프트럭? 약간 좀 큰 차? 산 같은 곳 갈 때 갖고 가는 차? 약간 그렇게 생겼는데 킹조스입니다. 어이구, 킹조스라는 아이고요. 이 제품은 지난번에 소개했던 이 나백작은 어 약간 이런 형태로 캉시와 똑같은 형태로 어딘가에 타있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, 지난번에 소개했던 피닉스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보면 나는 용이어서 날개도 있고 그리고 다리가 저렇게 붙어있고 약간 이렇게 되는 형태고요. 그리고 제 영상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왔던 에반, 지난번에 소개했던 에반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벌리고 이렇게 손이 있고 사람처럼 생긴 로봇 형태가 이렇게 있었어요. 또 새로운 형태 소개했었나? 아니죠? 아무튼 새로운 형태의 킹조스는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좀 이거 오래돼서 얘 뭐 그렇습니다. 이게 킹조스의 형태고요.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하면은 네, 여기 딱 얼굴이 있고 꼬리가 여기 있고 약간 좀 특이한 모양인데 이게 왜 이게 상황인지는 모르겠어요. 꼬리가 여기로 이렇게 뛰어나올 법도 한데 굳이 여기 옆에다가 놔둔 이유가 뭔지 제작자의 의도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만 킹조스입니다. 이빨도 여기 있고, 그죠? 딱 이것도 올라오고요. 이러니까 뭔가 이상해. 아무튼 얘 접는 법은 고개를 뒤로 제칩니다. 그리고 뭐 여기 다 접어주는 건데 뭐 여기만 접어줘도 같이 올라오게 돼요. 그죠? 그래서 다 이렇게 양손으로 접어둔 후 이거를 꼬리를 이렇게 펴져 있는 분들은 이거를 제껴주면서 이걸 넣어주시면 킹조스가 완성됩니다. 그래서 새로운 형태 네 가지를 완수했어요. 저희는 이미 새로운 형태 네 가지를 얻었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은 지금까지 골드뷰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앞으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골드뷰였습니다.